유전은 타고나는 거잖아요. 이걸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입맛이 없을 때 먹방 유튜브 많이 보는데 입짧은이님 혹시 아세요? 그분 먹는 거 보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햄버거 8개, 치즈 스틱 8개, 그리고 추러스까지 이렇게 먹는 걸 보면서 와, 이건 진짜 노력의 영역이 아니잖아요. 그냥 잘 먹는 거야. 그래서 이분의 인생을 생각해 봤을 때 평범한 잘 먹는 여자에서 지금 보니까 한 160만이 넘었더라고요. 사람 인생이 참 신기한 것 같아. 침착맨? 이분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냥 뭐 듣다 보면 몇 시간이 그냥 훅 가요. 얘기를 진짜 이렇게 맛깔나게 하는 느낌인 거죠. 이렇게 말 잘하는 거 사실 진짜 재능이잖아요. 스피치 교육 듣고 막 유머책 아무리 읽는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닌 것 같아. 또 메이크업 잘하는 거. 메이크업 잘하면 뭐 자기만 좋은 거잖아. 친구들도 우와, 너 화장 진짜 잘한다. 굉장히 좁은 영역에서만 인정받았더라면 이제는 자기 얼굴만 잘 꾸며도 이게 엄청난 능력이 된 거죠. 누구나 타고난 게 있어요. 취향이 다 다르니까 분명히 피디님도 있을 거야. 제가 요즘에 삼국지를 다시 보고 있어요. 장수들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때는 막 그게 최고인 거야. 근데 <laughs> 지금 시대에 만약에 태어났다라고 하면은 힘만 세고 거칠고 폭력쟁이들이잖아. 근데 그 시대에 태어났으니까 주름 잡는 영웅이 된 거지. 공부를 잘하는 거가 예전에는 암기 잘하고 계산 진짜 빨리빨리 하고 수능에 최적화된 사람이 굉장히 뛰어난 인재가 된 거지. 화이트 칼라로 일을 하는 게 최고라는 시기가 분명히 있었을 거야. 지금은 알다시피 뭐 인터넷 보면 사무 자동화니 뭐 챗GPT 이러면서 생산성 향상이 엄청 돼서 막 명령어만 입력하면은 막 PPT도 만들어주고 기획안도 써주고 자료도 일만 다 찾아주고, 제가 아는 대표님도 자료 찾아주고 하는 그런 분들을 다 이제 지금 해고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3명이었다가 1명으로 이렇게 조금 축소하기도 하고. 이게 뭐냐면은 세상이 지금 굉장히 새로운 인재를 원하고 있다는 거야. 기운이 막 느껴져요? 나만 느껴? 이제는 진짜 나만의 능력이 절실한 시대가 된 거지. 제 고객 중에 간호사가 있었어요. 근데 너무 안 맞는 거야. 검사를 해보니까 언어 능력도 있고 자기는 사람들 영향력 끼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한대. 말하는 게가 이렇게 설득이 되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보니까 영업에 딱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제약회사는 특히나 외국회사 되게 많기 때문에 토익 준비를 해서 제약회사 쪽 영업 직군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고 했어. 의학적 지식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게 비행기 타고 훅 날아다니면서 출장 다니는 거였대. 자기 말로는 막 뽀대도 나고 너무 좋다는 거야. 이 친구가 만약에 그냥 나는 간호학과 나왔으니까 너무 힘들지만 이렇게 사는 게 내 운명인가 봐 라고 했다면 아마 지금 모습 없었을 것 같아. 마음속 악마와 싸워 이긴 거지. 내가 뭐 하려고 할 때 넌 안 돼 라는 그런 악마들이 누구에게나 있거든. 나의 능력과 딱 맞는 옷을 입고 그게 시대가 밀어주는 직군이다?
이러면 진짜 탄탄대로가 되는 시대인 거예요. 하늘다람쥐 쇼츠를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. 애를 이렇게 막 던지면 다시 막 날라오고 몇십만 조회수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늘다람쥐만 좋아해도 그렇게 영상만 배워서 찍어도 밥 먹은 시대가 됐다니까요. 그만큼 다채롭고 재밌는 일들이 진짜 천지야, 천지. 꼭 찾아보기를 바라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.